안녕하세요. 너드 탈출 프로젝트 너드킹입니다. 요즘 낮 기온이 20도가 넘어가다 보니까 슬슬 여름옷 고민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여름은 이 남자분들이 가장 꾸미기 어려운 계절이다 하는 이유가 이 상하의로만 코디를 완성해야 하다 보니 시도할 수 있는 것도 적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패린이 분들은 결국 다 거기서 거기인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사실 그래서 여름엔 한 아이템만 제대로 골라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름옷 싸다고 무지성 쇼핑하다 쓸데없는 옷장 채우는 일 없도록 야 너드 할 수 있어 여름옷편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옷들만 가지고 있어도 기나긴 여름 멋있게 다닐 수 있도록 신경 써서 준비해봤으니까요. 여름 오기 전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나오는 제품들 중 마음에 드는 제품 편하게 볼 수 있게 제가 착용한 사이즈와 함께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더워지기 시작하면 아, 뭐 입지? 아, 반팔밖에 없네 하고 옷장 앞에서 멍 때리는 분들 많잖아요. 사실 봄에는 가볍게 입어도 아우터로 코디를 완성할 수 있는데 여름엔 더우니까 아우터를 입어줄 수도 없고, 그럴 때 필요한 게 셔츠예요. 이 셔츠는 여름에 남자 옷 중 가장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고, 특히 이너를 가볍게 입어줘도 셔츠 한 장만 걸쳐주면 코디를 끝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 셔츠는 너무 딱 맞는 셔츠보다 아우터로도 연출하기 좋은 살짝은 여유로운 핏의 셔츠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름에도 긴팔 셔츠는 필수 아이템인데요. 더운데 긴팔 셔츠라고? 여름용 소재의 셔츠라면 오히려 해가 뜨거운 날에는 반팔보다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떤 소재의 셔츠를 사야 돼요? 사실 셔츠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알고 있는 여름 셔츠 소재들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요즘 1순위는 시어서커인데요. 이 시어서커는 자연스러운 구김이 있는 소재로 가볍고 통기성이 좋고 특히나 작년부터 여름에 가장 사랑받는 소재인데, 이 체크 셔츠와도 특히 잘 어울려서 체크 셔츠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필수 셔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천드린 제품은 코프유의 론드 다크 그레이 체크 셔츠인데요. 무채색인 제품이라 코디가 쉬워서 국밥처럼 휘뚤마뚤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참고로 시어서커 원단은 비침이 심해서 이너를 입어줘야 하는데 넥라인에 이너가 보이지 않게 U-neck으로 입었을 때 훨씬 무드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두 번째는 스트라이프인데요. 이 스트라이프 패턴은 특유의 시원시원한 느낌으로 여름에 특히 잘 어울리는 패턴인데 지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여름 남친룩 셔츠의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세련됨을 더해주는 여름 소재가 텐셀인데요. 텐셀은 땀 흡수와 통기성이 좋으면서 호텔의 이불 원단으로도 많이 쓰일 만큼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무드가 나서 여름 남친룩 셔츠에 특히 잘 어울리는 소재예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파브레가의 로렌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텐셀 혼방 소재로 고급스럽고 두 개의 선으로 된 은은한 포인트의 스트라이프 셔츠로 깔끔하고 지적인 무드를 주는 만큼 여름 남친룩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이 반팔 셔츠는 긴팔에 비해 너무 꾸민 느낌이 덜해서 여름에 꾸안꾸로 입기 좋은 셔츠인데요. 이 봄 아우터랑 비교하자면 긴팔이 블레이저, 반팔은 블루종 같아서 여름에 꾸안꾸 남친 룩으로 코디할 때 딱 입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런데 반팔 셔츠는 잘못 고르면 너무 아저씨 같거나 교복 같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너무 붙지 않는 여유로운 세미 오버핏 정도의 핏과 두 번째, 소매 기장이 짧지 않고 팔꿈치 정도까지 오는 소매 길이감, 이 두 가지는 꼭 체크하셔야 멋스럽게 입기 좋습니다. 데님 셔츠는 소재만으로도 포인트를 주기 좋고 여름엔 롤업 연출도 많이 하잖아요. 이 데님은 안감과 겉감의 컬러가 달라서 롤업이 가장 잘 어울리는 셔츠인 만큼 다양한 연출로 입기 좋아서 특히 상하의로만 코디를 완성하는 여름에 데님 셔츠 한 장은 남자에게 치트키 같은 아이템이에요. 이 추천드리는 제품은 알리스의 콘트라스트 빈티지 데님 하프 셔츠인데요. 이 지난 봄에 나와서 진짜 만족하면서 입었던 알리스의 데님 셔츠의 반팔 버전인데 이 제품 자체의 포인트가 좋아서 코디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제품이에요. 이 원단도 기존보다 얇아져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입기 좋아서 반팔 셔츠 1순위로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린넨 셔츠인데요. 린넨 셔츠는 여름 대표 원단으로 시원하고 통기성이 좋아서 깔끔한 남친룩 좋아하는데 더위를 많이 탄다면 고민하지 말고 한 장은 필수로 있어야 하는 셔츠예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드로우핏의 린넨 히든 반팔 셔츠입니다. 여유로운 오버핏으로 되어 있어서 체형 보정이 되는 실루엣에 히든 버튼으로 되어 있어 미니멀하고 단정한 무드의 반팔 셔츠라서 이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1순위 여름 필수 셔츠로 추천드릴게요. 여름 상의의 1번 필수템은 흰티입니다. 이 대부분의 너드들이 여름 코디가 후줄근해 보이는 이유가 이 흰티 때문일 수 있을 만큼 다른 계절의 흰티는 속옷의 개념이라면 여름의 흰티는 코디의 완성도가 결정된 만큼 중요해서 지난 영상에 제가 종류별로 만족했던 제품 소개했으니까요. 본격적인 여름 오기 전에 꼭 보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마 흰티가 심심하게 느껴지면 그래픽 티를 많이 찾아보실 텐데 정말 가격부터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예쁘다고 다 사는 게 아니라 로고티부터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 로고티는 그래픽 티 중에 깔끔하고 셔츠에 이너로 입어서 포인트를 줬을 때 가장 호불호 없이 깔끔하게 입기 좋기 때문인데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캘빈 클라인 진의 릴렉스 핏 스탠다드 로고 반팔 티셔츠입니다. 크지 않은 글씨 크기의 로고 프린트로 미니멀한 로고 티셔츠라 이 단품으로 입기도 이너로 포인트를 주기도 좋은 제품인데요. 가성비까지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려 볼게요. 그래픽 티셔츠 말고도 여름에 깔끔하게 입기 좋은 여러 상의 제품들이 있는데 그중 올 여름 필수로 있으면 좋은 아이템 우선순위 제가 딱 3개만 말씀드린다면 헨리넥 티셔츠, 반팔 니트, 피케 셔츠예요. 이 세 가지 아이템은 디자인이나 소재로 코디의 차별성을 주면서 단순히 반팔티만 입었던 너드들에게 코디를 한 단계 level up 시켜주면서 여름에 후줄근해 보이는 코디를 깔끔한 남친 룩으로 만들어주는 필수템입니다. 첫 번째 우선순위는 헨리넥이에요. 헨리넥은 2025년 가장 핫한 아이템 중 하나인데 남성미의 상징 같은 아이템인 만큼 넥라인의 단추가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이 특히 단추를 한두 개 풀어주면 시원하면서 섹시한 무드를 줄 수 있는 여름 남친룩 필수템 1위입니다. 추천드리는 제품은 알리스의 리브드 레이어드 헨리넥 하프 티셔츠입니다. 넥라인에 레이어드 포인트가 있는 헨리넥 제품으로 너무 꾸민 느낌 없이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호불호 없는 제품이라서 올여름 첫 번째 헨리넥은 이 제품으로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두 번째 우선순위는 반팔 니트인데요. 단품으로 입어도 정말 단정해서 코디할 때 치트키 같은 아이템이에요. 여름에 니트는 너무 덥고 관리도 힘들지 않나? 전혀 그렇지 않아요.
통기성이 좋고 시원한 소재의 니트는 여름에도 충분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참고로 반팔 니트는 면 니트로 골라야 빨래도 쉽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드로우핏의 쿨링 모달 하프 라운드 니트입니다. 실크와 비슷한 쾌적한 터치감의 고급 소재인 모달과 면의 혼방 소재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라운드 반팔 니트인데요. 이 시보리도 짱짱해서 체형 보정이 되면서 여름에 멋스러운 핏으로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세 번째 우선순위는 피케 셔츠인데요. 이 카라티, 폴로 셔츠, 피케 셔츠 등 여러 이름으로 불릴 만큼 익숙하면서 셔츠보다는 가볍고 티셔츠보다는 단정한 느낌으로 여름 데이트룩, 소개팅룩의 정석 같은 아이템이라 괜찮은 피케 셔츠 하나는 유행하는 아이템이 아닌 이제는 꼭 하나쯤은 있어야 하는 클래식한 아이템이 됐는데요. 이 추천드리는 제품은 폴로의 커스텀 슬림 핏 숏 슬리브 폴로 셔츠예요. 이 전면 가슴에 로고만 박혀있는 미니멀한 폴로 셔츠인데 피케 셔츠의 근본 아이템인 만큼 너입해서 입어주면 특히 멋스럽게 입기 좋은 제품이니까요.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여름 바지는 두 개 중 하나는 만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시원한 바지인가? 두 번째, 시원해 보이는 바지인가? 아무래도 더운 계절인 만큼 더워 보이는 것도 코디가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름엔 우선 딱 두 개는 필수로 챙기셔야 하는데 chino 팬츠와 연청 바지입니다. 면바지는 슬랙스보단 캐주얼하고 청바지보단 단정한 느낌이 있어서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기 좋은데 무엇보다 가볍고 편해서 여름에도 편하게 입기 좋은 바지인데요. 특히나 베이지 컬러의 chino 팬츠는 여름에도 시원해 보이게 입기 좋은 컬러라 봄에 베이지 chino 팬츠 즐겨 입었던 분들은 여름에도 꾸준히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알리스의 워시드 와이드 chino 팬츠입니다. 주름이 잘 지지 않고 깔끔하게 쫙 떨어지는 핏의 제품이라 올봄부터 꾸준히 잘 입고 있는 제품인데요. 특히 너무 두껍지 않아서 여름에도 충분히 입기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아마 여름 청바지 하면 두께감, 이 온즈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시원하게 입고 싶다고 막 8온즈 미만의 얇은 제품들을 구매하면 너무 막 펄럭이고 주름이 잘 져서 청바지의 느낌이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10에서 12온즈 정도의 기본 두께감의 제품이지만 연청의 컬러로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아워데이즈의 리버티 세미 와이드 데님 팬츠 라이트 블루입니다. 이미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던 만큼 정말 호불호 없는 쫙 떨어지는 핏에 구독자분들에게 반응이 정말 좋았던 바지였어서 한 번 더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사실 바지는 나에게 맞는 핏을 찾는 게 어려운 만큼 이미 만족한 핏의 제품으로 입는 게 가장 실패 없는 방법이라 추천드려 볼게요. 반바지 역시 기본으로 청바지를 1순위, 그 다음 면바지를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반바지를 고를 때는 기장과 통이 가장 중요한데 통이 크고 긴 버뮤다 팬츠는 캐주얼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고 무릎 위로 오는 기장의 반바지는 키도 커 보이고 깔끔한 느낌으로 입기 좋아요. 이 청반바지는 여름에 시원해 보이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대표적인 바지면서 청바지 특성상 여기저기 코디하기가 잘 어울려서 요즘같이 더워지는 한국 여름에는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할 1번 반바지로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리는 제품은 플루크의 버뮤다 데님 하프 팬츠 라이트 블루인데요. 호불호 있는 포인트가 없이 딱 기본의 디자인에 무릎 살짝 아래로 오는 핏의 버뮤다 팬츠여서 처음 버뮤다 팬츠에 입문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입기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면 반바지 역시 치노 팬츠와 같은 성격인데 반바지여도 댄디한 남친룩으로 코디할 수 있는 만큼 깔끔한 코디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키장남 분들은 무릎 위에 기장의 제품으로 고른다면 비율도 좋아 보이게 입을 수 있어서 기장을 잘 보고 고르는 걸 추천드릴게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백사틴 오피서 쇼츠예요. 이름 그대로 출근룩으로도 입을 수 있을 정도의 깔끔한 핏의 반바지인데요. 캐주얼뿐 아니라 특히 셔츠와의 궁합이 좋아서 남친룩 반바지 찾으신다면 이 제품으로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긴 계절인 여름을 대비하는 기본템 컨텐츠인 만큼 필수템이지만 종류가 꽤 많더라고요. 오늘 영상 제품들 모두 마음에 든다고 한 번에 산다기보단 긴 여름인 만큼 괜찮은 제품 꾸준히 소개할 테니까요. 하나하나 쌓아간다는 느낌으로 현명한 여름 쇼핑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모든 댓글 확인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드킹이었습니다.
You know I'm so fun. Yeah, I just wanna cry a river I can float down in the sun. Everybody's in the kitchen.